안녕하십니까, 윤치영입니다. 박수 보내주실 거죠? 네네네. 제가 이전한 지가 한 오 개월 됐다고 하는데 이사를 참 잘했다. 잘한 이유의 첫 번째는 이 시간이 참 좋아요. 이 사방으로 햇빛이 들어오는 이 강의실이 너무 좋아요. 아, 이사 잘했다. 또 한 가지는 어, 이렇게 귀한 분을 만나고 일 대일로 피티, 피티를 하고 있는 이 시간을 가질 수 있으니 또, 어, 좋다, 행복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 조 대표님은 첫 시간에는, 어, 온통 당신 얘기를 하셨습니다. 무려 두 시간 반 동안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글을 두 편이나 썼습니다. 왜냐하면, 아, 바로 이게 감성 코칭이로구나. 아, 안에 있는 걸 다 토해내시면서, 어, 스트레스, 화, 뭐, 어떤 뭐 갈등 이런 것들을 스스로 풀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지 않는가, 그렇게 감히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래서 요즘 현대인들에게는 감성 코칭이 필요하다. 안에 있는 것을 끄집어내줌으로, 어, 안에 있는 것을 정화시키고 다시, 예, 인생을 재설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게 하는 것이다. 제가, 음, 논산에서 정신병원을 하고 있는 분을, 의사를 알고 있는데, 모임을 같이 하고 있는데 옆자리에 앉아서 물었어요. 원장님, 하루에 환자를 몇 명이나 보십니까? 라고 이제 물은 거예요. 저는 한 이십 명 정도 볼라나? 어, 그렇잖아요. 내과 같은 경우는 한 육십 명 정도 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신과는 상담 시간이 많으니까, 어, 많이 들어줘야 되니까 이십 명 볼까 말까 했는데, 의외였어요, 답변이. 저요? 어, 입원 환자가 한 백팔십 명입니다. 그러더라고요. 백팔십 명을 다 회진해야 되니까요. 얼마나 많은 환자들을 보겠습니까? 처럼 현대인들에게는 어, 그, 뭐, 어, 우울증, 조, 조울증, 공황장애 등등, 불면증 등등 정신치료를 받아야 될 환자들이 의외로 많다는 것이죠. 옛날에는 정신병원 하면 아주 중증 환자이고, 어, 가까이 하기에는 무서운 대상으로 알았는데, 요즘은 누구나 다 정신적으로, 어, 치유를 받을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이 스피치라는 힘을 통해서 각인력, 견인력, 성취력, 치유력, 치유력, 그 다음에 창조력, 이런 에너지의 힘을 가지고, 어, 실은 정신병원 원장 못지않게 내면을 좀 보듬어드리고, 어, 치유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가져, 가지면서 글을 한번 썼었거든요. 그런데 그, 그 중에 하나가, 에, 이 커뮤니케이션에 다섯 가지 기술이 있는데, 스트로크, 맞장구 쳐주면 들어야 되고요. Labeling, 또 주도적으로 뭐 끌어줄 수 있는 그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Speaking, 말하도록 유도해줘야 되고요. 리스닝, 그래서 경청을 잘 해줘야 되고요. 더 중요한 건 얼마나 적절하게 질문을 하느냐, 이런 질문법을 잘 활용해야 되는데, 제가 마침 감성 코칭이라는 과정을 밟아서 질문법을 알고 있습니다. 극렬, 미탐, 가소, 관 일곱 가지 질문법을 활용하게 되면 강력하게 안에 있는 것을 끄집어낼 수 있는 그런 질문법을 활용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오늘 제가 어, 이 시간에는 명상 호흡에 관해서 좀 생각을 해볼 거고요. 어, 그런데 우리 조 대표님은 여기 오시게 되면 보통 삼 단계로 제가 끌어들이거든요. 일 단계는 뭘 도대체 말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어, 그래서 말하는 방법, 그 말을 어, 만들어가는 어, 사고를 확장하는 방법, 이걸 말씀드리거든요. 근데 지난 시간에 같이 해보니까 그 부분은 이미 많이 다 되신 거예요. 그걸 이제 정리만 해드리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요. 두 번째는 논리적으로 설득력 있게 말하는 기술이거든요. 어, 그 단계에 넘어가면 이제 테마를 정해서 어, 그분이 어, 내공을 더 쌓아드리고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하는 과정이 있는데, 아마 우리 조 대표님은 삼 단계로 바로 진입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제 에, 수요 강좌 마치고 어, 그 떠난 분이 있어서 치맥을 했는데, 어, 아까 얘기한 어, 검찰청에 근무하시는 분은 실은 앞에 나오면 덩치가 큰 분이 어, 울렁증이 있대요. 떨린대요. 네. 근데 많이 발전했고 좋아졌다라고 말씀하셔요. 지위도 만만치 않으신 분인데, 어, 그런 분이었고, 또 한 분은 저 일 년 다니신 분이 있어요. 추풍령 역장님인데 여기 놀러와요 그러더라고요. 그분은 이룰 거 다 이뤘고 다닐 때 다 다녀가지고 지금은 추풍령, 어떻게 보면 한직인데 추풍령 역에서 근무를 하시거든요. 본인이 자진해서 가신 거예요. 그분은 여기 오시는 게 그냥 힐링하러 오시는 거예요. 힐링. 그래서 어제 그랬어요. 이제 당신은 일 단계, 이 단계를 넘어서 이제 삼 단계에 진입해야 되는데 다음 주부터는 뭔가 주제를 가지고 테마를 가지고 한번 진행해보자는 얘기를 했어요. 여기 오시게 되면 제가 마지막 단계에 가선 책을 쓰게 해드리거든요. 네, 자서전, 성공신화를 위한 자서전. 그래서 어, 후, 후배들이 그 책을 읽고 인생을 더 지혜롭게 사는 방법을 제시해주는 책을 만들어 보자 하는 제안을 했고, 그리고 당신이 이제 에, 삼십여 년 이상을 공직에 계시면서 많은 경험을 가지고 계시니까 후, 후배들에게 뭔가 교훈이 되고 또 직장 생활을 잘할 수 있는 어, 그런 강의도 어, 하고 있대요, 지금도. 그래서 그 강의를 체계화시켜 보자. 그래서 두 가지다. 책을 쓸 거냐, 아니면 강의 기법에 관해서 한번 할 거냐. 그래서 정해서 삼 단계로 바로 이제 진입하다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단계는 이제 실은 여러 가지로 기본적인 걸 강의해 드리겠지만, 어, 우리 조 대표님한테도 바로 삼 단계로 진입해서 뭔가 테마를 가지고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보면서 오늘은 기본적으로 호흡과 발성, 명상 등을 해보겠습니다. 어, 스피치는 대개 보면 혼자 준비해서 준비한 것을 막 풀어내는 그런 스피치는 아날로그 방식이거든요. 지금은 디지털을 넘어서 에이아이 시대지 않습니까? 디지털 시대에는 주고받는 거예요. 꼬리글을 다는 것이었었어요. 꼬리를 달고 또 그 밑에 꼬리를 달고 이런 시대인데, 어, 요즘은 챗지피티라고 하지 않습니까? 주문을 탁 던져버리면 바로 즉흥적으로 답이 나오는. 그러니까, 어, 질의응답 뭐 이런 형식으로 티비 프로그램 보면 그렇게 강의하는 기법이 많이 있더라고요. 질의응답으로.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내가 준비한, 어, 어떤 내용을 가지고 강의를 풀어가는 게 아니라 즉흥적으로 여기 청중들에게 질문을 받고 그 질문에 대해서 시원하게 답변을 해주는 그런 형식이 요즘 강의 스타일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 일방적으로 말한다는 생각을 가진 것은, 어, 요즘에는 맞지 않는다. 어, 서로 교감이 돼야 된다. 주고받아야 된다. 그래서 호흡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호흡. 호흡은 내 스스로 호흡이 필요합니다. 내가 나를 이길 수 있어야 하잖아요. 너무 빨리 말하게 되면 그 속도에 못 이겨가지고 내가 져버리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머리에서 엉켜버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스스로 호흡 조절할 수 있는, 호흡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스피치 속도와 그 다음에 어조와 강약과 완급들 조절하는 거를 일차적으로 이제 호흡 발성을 통해서 조절해야 되겠고요. 두 번째 호흡은 여기 계신 에, 에, 강의를 듣고 계신 분들, 청중 아니면 상대하고의 호흡이 필요합니다. 네. 호흡. 진도를 같이 맞춰주면서 호흡하는 그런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호흡 발성은 아주 기본이면서, 그리고 이것이 몸에 익히게 되면 막힘이 없어요. 네, 마음먹은 대로 말이 되고, 어, 장시간 동안 이 얘기도 되거든요. 근데 이 호흡이 안 되면 가다 막혀버리고 에너지가 소진되고, 그리고, 어, 소통이 되는 게 아니라 불통이 돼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호흡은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스피치에 있어서. 자, 첫 번째가 내용이었고요. 두 번째가 얼마나 내가 스스로 호흡을 조절하면서 풀어내는가, 그리고 청중과 어떻게 교감하고, 어, 소통할 수 있는가, 이 호흡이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저는 스피치 하지 말고 토크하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스피치는 일방적으로 준비된 대로 풀어내는 게 스피치라면 토크는 말 그대로 대화를 나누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 토크 하려고 하면 일단 눈 맞춤이 필요합니다. 제가 눈을 맞추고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적당히 제스처를 쓰면서 같이 어우러질 수 있는 그런 스피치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시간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리에서 잠깐 일어나시겠습니다. 네. 의자를 더 밀어내시는지 아니면 의자를 네, 몸에 걸리지 않도록 네, 이렇게 하시고요. 어깨 넓이를 벌리실까요? 안쪽 뒤꿈치가 안쪽 뒤꿈치가 안쪽 뒤꿈치가 어깨 라인하고 같아야 되니까 네, 그 정도로 벌리셔야 되겠습니다. 가슴 밑에 횡격막이 있는데 횡격막을 사용하는 것을 가슴 용자 흉식호흡. 네, 가슴이 올라가고 어깨가 올라갑니다. <gasps> 이거는 가슴을 이용해서 하는 거니까 흉식호흡. 근데 가슴을 쓰지 않고 횡격막을 사용하지 않고 아랫배로 하는 것을 복식호흡, 배복자 복식호흡이라고 하는데, 손을 이렇게 다이아몬드로 하셔가지고 엄지손가락을 배꼽에 대고 내리면 이 배꼽이 중단전입니다. 중단전. 그리고 중지 닿는 부분이 여, 여기가 하단전. 여기를 총체적으로 아랫배. 예. 배, 배꼽 위에 일, 일, 일 인치 위에가 상단전, 중단전, 하단전. 복식호흡도 상중하로 나눠서 하단전 호흡으로 천천히 횡격막을 사용하지 않으니까 횡격막 대신에 이 손으로 눌러주면서 배에 있는 공기를 서서히 내 토해내겠습니다. 근데 입으로 토해내는 게 아니라 돌려서 이마로 토해낸다는 느낌으로 입술꼬리 살짝 올려주고요. 둘 동작부터 손을 누르면서 둘, 하나 하면 코와 입을 사용해서 공기를 뒤로 마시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네, 눈을 감으시고 천천히 깊이 있게 하단전 호흡을 하시겠습니다. 둘, 내품고 깊이 있게 일 분 삼십 초 이상. 하나, 숨 들이마시고 둘, 내품고. 얼마나 수많은 날들을 살아오셨습니까? 때론 바삐 서둘러서 일을 완성했어야 됐고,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조급증에 에, 걸려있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빨리빨리 해결하는 것이 최선인 것인 양 우리는 살아왔습니다. 서둘렀고 덤볐고 어, 빨리빨리 해내야 했습니다. 이제 에, 많이 안정을 찾았기 때문에 어, 빨리빨리는 집어치우고 조금 더 느긋하게, 조금 더 천천히, 조금 더 지혜롭게 만만디 생각하시면서 가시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하루하루 순간순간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단어가 요즘 어, 까르페 디엠입니다. 죽음을 기억하라. 우리는 천만 년 살 것 같지만 끽해야 백 년, 백이십 년, 많아야 백사십 년을 산다고 합니다. 짧디 짧은 인생입니다. 아, 우리가 유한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까르페 디엠, 이 순간순간이 너무 소중하고 너무 귀하고 너무 아름다운 것입니다. 까르페 디엠. 그래서 현실에 충실해야 되겠습니다. 현실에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모르 파티, 내 운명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주말이 더 바쁘거든요. 때론 일요일도 열심히 나와서 개인 코칭합니다. 팔자가 사납습니다. 그런데 저는 사납게 생각하지 않고 은혜라 생각하고 축복이라 생각하고 감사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나를 찾아주니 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네, 그런 마음으로 저의 운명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까르페 디엠 아모로 파티입니다. 네. 자, 둘 하면 천천히 고르고 길게 날숨 날씨 내품고요. 하나 하면 코와 입을 사용해서 공기를 들이마시겠습니다. 하나. 자, 그러면 눈 뜨시죠? 그러면서 턱을 당기고 목을 열어주고 아 누르면서요. 시작. 아.